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오늘도 계속해서 토마스 왓슨 목사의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열망하라 아흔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경건한 사람의 특징, 경건한 사람의 특징 여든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감사해야 할 이유, 감사해야 할 이유 여섯 번째, 은혜를 모르는 것은 너무도 무서운 일입니다. 그것은 다른 모든 죄를 물들여 더 붉게 만듭니다. 은혜를 모르는 것은 비열한 마음입니다. 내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내 아래에 함정을 파니. 욥기 나오죠. 어, 은혜를 모르는 자는 짐승보다 못하다. 이사야 일 장 삼 절인가요? 율리우스 케사르는 은혜를 모르는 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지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용서해야 하는지는 모르십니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도리어. 예레미야 오 장 칠 절. 드라콘은 만일, 이 드라콘 왕이죠. 드라콘 왕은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이 증명되면 그를 사형에 처한다는 칙령을 공표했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자연인으로서는 극악무도한 사람이며 기독교인으로서도 모순된 사람입니다. 그는 천국을 경멸하며 세상을 괴롭히는 사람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한 가지, 즉 죽는 일 외에는 좋을 것이 없습니다. 네. 감사해야 할 이유 일곱 번째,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심판이 임합니다. 건강에 대해 감사하지 않는 까닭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 아래 등불을 두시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에 대하여 감사하지 않고 설교의 실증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에, 브래드 어, 퍼드는 내가 감사하지 않아서 에드워드 육 세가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가시만 나는 땅에 누가 돈을 투자하겠습니까? 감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귀중한 병의 입구를 막는 것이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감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만일 당신이 감사하기 원한다면 당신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느끼는 매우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가장 좋은 피리는 상한 심령입니다. 자신의 죄를 살피는 사람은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그런 오물더미에 빛을 비추시는 사실에 놀라는 것이죠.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 사도 바울은 얼마나 감사했던가요? 또 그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를 얼마나 열심히 전했습니까? 교만한 사람은 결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자기가 노력해서 얻은 것으로 혹은 받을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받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만약 그에게 재산이 있다면 그는 자신의 재능이나 노력으로 그 재산을 얻었다고 생각할 뿐만, 에, 생각할 뿐 성경 말씀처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에 나오죠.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만은 감사의 흐름을 막습니다. 당신의 무가치함을 생각하며 당신이 성도들 중에서 가장 비천한 자이며 죄인들 중에서 괴수임을 알, 알아야 합니다. 또한 감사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도록 노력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에 새겨진 거룩함이라는 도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읽으십시오. 은혜의 그릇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 감사가 넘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요한계시록 일 장의 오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깊은 샘에서 좋은 물이 솟아나듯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은 마음에서 아름다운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예, 감사해야 할 이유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강단에서 설교한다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적셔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가 없고 보답할 수도 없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사는 사람은 어때요? 세상에서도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형제에 우애하고 그러죠. 예, 부부간에도 남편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아내의 노고에 감사하고, 예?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만 되면, 예? 그 주님이 주인이 되시어서 늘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예? 결단, 나는 은혜에 보답하는 사람이 되리라. 나는 결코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에게서든지 배신하는 사람은 되지 않으리라. 그런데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말세의 징조 가운데 뭐 있어요? 사람들이 무정해지고 부모를 거역하고, 예? 하나님을 떠나서 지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은혜를 받아야 한다. 인간은요, 타고나기를 give and take, 그게 최고로 잘나고 잘 사는 사람이요. 예? 주고받고 받고 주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죠. 그리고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감사, 감사, 감사하죠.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버리면, 자기가 주인이 되어버리면, 예? 돈 몇 푼 있다고 조금 세상적으로 잘 나간다고. 예? 그래서 예, 오늘 정말로 감사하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예수님 당시에 한센씨병이죠. 그 당시 하나님께 저주받았다고 하는 문둥병이죠.
열 명을 고쳐주었는데 우리 잘 알아요. 아홉 명은 가지 않았어요. 한 명도 사마리아에 버림받은 사람 한 사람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했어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어요? 아홉 명은 고치지 않았느냐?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지금도 한국 교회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한국 백성들을 위해서도 말씀하실 거예요. 예? 육이오 전쟁 후 세계에서 그렇게 못 살던 나라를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축복을 주셨는데, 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이 얼마나 돼요? 예? 우리 예, 깨달은 자가 은혜 받은 자요. 나는 배신하지 않으리라. 나는 감사하며 살리라. 예, 예, 이백구십사 장 우리 찬양해요. 감사하는 자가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예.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주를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어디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어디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사랑 가운데 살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토마스 왓슨 목사의 경건을 열망하라, 그의 어깨 위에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또 결단하고 기도하고 아버지여 경건을 열망하여서 참으로 경건한 사람, 감사하는 사람, 사랑의 사람, 거룩한 사람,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아버지, 그래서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고 보여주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이 경건한 아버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늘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면서 사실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이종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권속들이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믿으면서 확신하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 품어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